그 최악에서 이제 벗어나는 단계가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상황은 보고 있어요. 내년 1분기 말께는 이제 주가가 꽤 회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표님 이제 요즘에 주식 투자 좀 어떠세요?
요즘에 늘 하죠.
네.
늘 하는데 늘 보고 그런데 조심해서 하지.
네. 네.
조심해서.
음,
조심해서 하고 주로 이제 트레이딩 개념으로 다시 말해서 짧게 사고 짧게 팔고 하는 식으로 그거는 늘 해요.
네. 어,
늘 하는데 이제
요즘 같은 장에서는 좀 장기 투자, 뭐 트레이딩 둘 중에서는 트레이딩 쪽이 좀 더 포커스를 맞추신다는 뜻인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뭐 그 바닥에서 코스피가 지금 한 100포인트 정도 올라왔는데 아직은 그 시장 분위기가 장기 투자할 종목을 찾아서 가는 건 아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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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짧게 짧게 해가지고 눌림목 주는 거 뭐 샀다가 이제 조금 올라가면 팔고 하는 그것도 이제 큰 본격적인 사이즈로 하는 게 아니고 일부만 가지고서 지금 트레이딩 개념으로 시장은 봐야지 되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현재 좀 증시 점검 한번 해주신다면 어떻게 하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이제 2150포인트대 거기에 두 번 찍고서 그게 저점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제 두 번 근처까지 갔었으니까 그러면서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한 90포인트대 정도 이제 상승을 했죠.
네.
오늘만 해도 보합권까지 갔다가 미국 선물이 급등세거든요, 지금.
네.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오전에는 원래 매도가 나왔었는데 한 1,000억 넘게 그게 순매수로 바뀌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지수를 큰 폭으로 끌어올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장만 하더라도 이 9월달 CPI 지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보다는 높게 나와가지고 결국에 11월 달에도 빅스텝으로 한번 더 가지 않나 그런 이제 우려, 그것 때문에 오늘 새벽에 끝난 거는 급등을 했고 지난주 토요일 날에 끝난 거는 또 급락을 했었고 그 전날에는 또 급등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온탕 냉탕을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그러면서 단기적으로는 미국 장도 바닥 다지기에 들어간 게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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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인데 3분기 실적에서 미국의 이제 은행권 실적이 좋다 그랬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장에서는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가 그동안에 낙폭이 컸었던 테슬라 같은 거 그런 게 거의 급등세로 해서 꽤 많이 올라왔거든요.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이고 국내 증시는 어제까지만 해도 외국인은 이제 매도가 많았었고 금융투자 쪽, 다시 말해서 증권 쪽이죠. 여기에서도 이제 매도가 많이 나왔었는데 외국인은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순매수가 좀 많았었어요. 그게 제가 생각하기엔 이제 강달러 영향이 아닌가. 그러니까 달러도 이제 어느 정도 그 지금 꼭지 부근이 아닌가. 이제 그것 때문에 순매수가 지속적으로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이 이제 바닥 다지기쯤에 지금 이제 그 선에 있는 중이다. 그렇게 해서 조금은 그 최악에서 이제 벗어나는 단계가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상황은 보고 있어요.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뭐 2000 깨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아, 그렇죠. 이제 그거는 조금 더 지나서, 그건 조금 더 지나서 언제냐면 내년 초, 뭐 올 말. 그런데 이제 제가 보기에 2000, 뭐 1800 얘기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건 이제 대외 환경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그거는 이제 왜 그런 얘기가 나오냐면 돈줄을 계속해서 쥐다 보니까는 실물 경기가 침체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계 기업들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2달 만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참 만이네.
그러니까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나오시다가 두 달 만에 뵈니까 오랜만에.
근데 네, 그러니까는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많은데 지금도 그 부동산 PF 쪽이나 뭐 이런 쪽은 리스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래. 그게 만약에 실물로 전이가 되면 실물 시장에 만약에 전이가 돼서 진짜 충격적으로 오면 그럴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또 이제 그냥 소문만 나다가 잘 지나갈 수도 있고, 이제 그거는 왜 그러냐면 그 미국 리먼 사태가 몇 년에 터졌어요?
2008년?
역시 이제 머리가 아주 잘 돌아가시네.
네.
2008년에 미국 금융위기가 터졌죠. 우리나라 지수가 2007년도에 처음으로 2000포인트를 찍은 해요. 2007년도. 근데 글로벌 금융위기 2008년도 이제 9월 달에 그게 발생을 했는데 그 금융위기는 2007년도부터 벌써 계속해서 말이 돌았던 거예요. 그런데 정작 2008년도 이제 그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어요. 그거로 해가지고 중국에서 인프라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그게 이제 우리나라 주가에는 아주 긍정적으로 이렇게 반영이 돼가지고 철강 중공업주들 주도로 해서 이제 그렇게 올라갔는데, 그러니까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냐면 그때도 금융위기 같은 거에 대한 게 1년 전부터 계속해서 끌었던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게 이제 1년이 훨씬 지나서 발생이 된 거지, 그때. 그때 우리나라 산업은행에서 인수를 하느냐 해가지고 실사까지 다 들어갔거든요.
부실 채권이 너무 많다 그래가지고 그걸 인수를 안 해서 그러자마자 이제 그게 파산 신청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실물 경기, 우리나라 지금 가계부채 오늘 신문 같은 경우도 보면 가계부채가 지금 뭐 전체 저기 나오죠. 가계부채 시한폭탄. 네, 거기에 지금 나오는 것처럼 만약에 전세 보증금까지 합하면 999조. 이거 큰일이거든요.
996조 가계부채 시한폭탄 매입
네, 996조.
네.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지금 부동산 가격이 좀 떨어지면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서 그 전세를 놓은 집주인들이 전세금을 돌려주려고 그러니까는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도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자기 돈을 이렇게 전세금 받은 거 해가지고 보태서 빼줘야 되거든요. 이사를 가려고 그러면. 그런데 이제 그러지도 못하는 그것까지도 이제 부채로 하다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IMF나 뭐 이럴 때처럼 그렇게 심각한 상태는 아니죠.
네.
DTI 규제나 뭐 이런 걸 다 해놔가지고. 그렇지만은 이제 그 실물 경제 자체가 어려우면 그런 문제들이 생기고 그러면은 2000포인트까지도 갈 수 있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기술적인 분석을 이렇게 해보면 거기까지는 이제 조금 더 지나서 이제 봐야죠.
네.
만약에 실물적으로. 그리고 부동산 파이낸스 그쪽에 이제 PF라 그러죠, 우리가. 그쪽도 한 200조가 지금 아주 그 어떤 뇌관 비슷하게 위험하게 이렇게 이제 리스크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실물 경제는 그런 그 이제 주변의 환경은 그런데 시장으로만 봐서는 아직까지는 그게 확 와닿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자 봐도 지금 며칠 전부터 이게 돌았던 건데 CS라고 있잖아요.
네네.
CS, 그게 이제 크레디트 스위스, 이 거기하고 이제 노무라 증권하고 이렇게 해서 주식 가격이 급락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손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유동성 문제가 지금 불거지고 있거든요.
네. 네.
이제 만약에 그런 게 뻥 터진다 그러면 어떤 파급 효과로 인해 가지고 금융위기로 전이될 가능성도 조금은 있죠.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이제 썰이고, 그런데 그게 또 전혀 무시할 사항은 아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이 복합적으로 만약에 발생을 하면 경제에 큰 충격으로 와닿을 가능성도 우리가 과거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래서 지금 주식이 이렇게 조금 반등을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확 사고 그러기는 <laughs> 뭐한 시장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지금 대표님 말씀 들어보면 이제 위기들이 조금씩 아직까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럼 뭐 좋아질 것들은, 그리고 언제부터 좀 장은 오를 수 있고 한 걸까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이제 주식은 선행을 하다 보니까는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내년 봄은 돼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이제 그러면 요번에도 주가가 이제 떨어지고 전 세계적으로 막 급락을 했던 게 한 가지밖에 없죠. 이유가.
처음에는 이제 물가를 잡으려고 유동성 그동안에 너무 풀어놓은 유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물가가 급등하는데 걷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불에다가 기름을 부은 격이 돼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FED에서 이제 금리 인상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 금리 인상이 조금 해가지고 택도 없단 말이에요. 이게 처음에 0.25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에 0.75를 지금 4번 했거든요. 그런데도 물가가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더 올려야지 되지 않느냐. 이제 뭐 그 얘기도 나오는데 아무튼 지금 당장 물가는 안 잡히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한 거죠. 이게 전 세계. 아무튼 일단은 물가가 좀 잡혀야지. 그러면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면서 강달러 세계적인 현상, 이거 원화는 급락을 하고, 그러니까 신흥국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어렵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무역 적자가 지금 4개월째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그러니까 경제가 쉽진 않죠. 국가 재정적으로도 자꾸 이제 돈이 이 달러가 빠져나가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가가 보통 6개월 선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빠졌다가 내년에 이제 그런 노이즈들이 이렇게 이제 사라질 거 아니에요. 연말로 가면서 금리 인상 문제도 조금 사라지고 이러다 보면, 그리고 이제는 진짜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저게 이게 종전이 안 돼서 그렇지 웬만한 게 다 이렇게 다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알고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년 1분기 말께는 이제 주가가 꽤 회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표님의 현금 비중 좀 있으실 거잖아요.
예.
그 현금 비중 좀 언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이제 투자하실 예정인 건가요?
예. 올겨울 보고서 그러니까 11월이 될 수도 있고 12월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아무튼 조금 리스크가 해소가 된 다음에 하자 그런 얘기.
네. 네. 네.
조금 덜 먹더라도, 손해 조금 덜 먹어도 조금 안전한 상태에서 하자 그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또 어떤 시기를 딱 못 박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는 올 연말이나 내년 1, 2월 달이나 한 번 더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다든가 그러면 그때 이제 그 텀이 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회복될 거라는 그 느낌이 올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래프 차트상으로만 보면 한 번 바닥을 치고서 쌍바닥이 나온다든가 그럴 때 되면 이제 매수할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장이 사실 작년 7월부터 워낙 안 좋았으니까 대표님도 투자 수익률이 뭐 그 전에 해에 대비해서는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원체 안 좋았죠. 아, 그럼요.
당연히.
예.
근데 이렇게 힘든 장이라고 이제 대표님 이전부터 얘기해 주셨고 앞으로도 좀 힘든 거라고 얘기해 주시면 그때는 오히려 사실 투자 그냥 좀 쉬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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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당연히 쉬는 게 낫죠.
근데 대표님은 또 투자에 완전히 쉬지진 않으시잖아요.
그래도 이제 쉬지는 않죠. 쉬지는 않는데 금액은 뭐 10분의 1로 다 줄여놔가지고, 그러니까는 쉬지는 않지만 쉬는 것 같이 지내는 거죠, 그냥.
네네네. 그때랑 총알이 좀 다르니까 훨씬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쉬지는 않지. 예. 예, 그렇죠. 그 말씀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물린 것들도 진짜 뭐 조금 남겨두고선 다 매도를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손실을 확정을 지어놓은 거죠.
네.
그러니까는 마음이 되게 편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올해는 어쨌든 뭐 지나갔고, 제가 이렇게 느낌상, 개인적으로 느낌상 내년에는 그래도 큰 수익, 과거처럼 제가 이렇게 과거에 제 투자 수익률이나 그 투자 성과를 이렇게 보면 주가가 회복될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회복될 때 수익이 엄청 컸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지나고 내년 같은 경우나 내후년에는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 상당히 좀 괜찮아요, 지금은.
네. 자, 이번에 머니투데이 기사에 버티도 갈아타도 빠진다, 삼레카 면도다, 개미지옥에 빠졌다 기사가 있던데, 여기서 이제 동학개미 이제 성적표를 여기서 정리했던데, 이제 코스피 보유 고객수 상위 10개 종목의 투자 수익률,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현대차, SK하이닉스, 대한항공, LG엔지, 카카오뱅크, 두산에너빌리티, HMM, 이 상위 10개 종목의 투자자들의 이제 수익률이 나오는데, 혹시 요 이미지를 보시면 대표님 어떤 생각이 좀 드셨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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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대로 뽑았네요, 제대로.
네.
그러니까는 73,000원에 23%고 카카오가 55%.
네.
요 이제 이렇게 보면 저는 이제 경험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네.
주식 얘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뭐가 갖고 있다 그러잖아요.
네.
그럼 대충 아, 이 사람은 얼마에 샀겠다.
<laughs> 언제쯤 들어갔을지.
그게 이렇게 알거든요. 예.
네.
그게 사람들 심리가 다 똑같아요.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 보통.
네.
그러니까는 이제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20,700원이면 다 요맘때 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HMM 같은 경우 35,000원이면 좀 비쌀 때 사신 거고, 제일 좋을 때.
네.
그 HMM 힘쓸라라 그래가지고 뭐 그 작년에 많이 그랬잖아요.
네. 텐배거, 네.
그러니까는 요 정도 되는 거고, 카카오뱅크는 이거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사신 분들이고, LG전자는 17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 13만 원 정도 되면 꽤 떨어졌다고 해서 이제 산 거고, 다 요 가격대 산 거라 보통 이 정도 돼요, 다.
네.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럴 때도 다 이제 비쌀 때 산 거죠. 카카오 같은 경우도 11만 원이면 그때 17만 원까지 갔었으니까는 괜찮은 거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46만 원까지 갔으니까 33만 원에 평균 샀다 그러면 괜찮은 거고, 그 당시에는 이게 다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보니까는 잘못된 거지만은 그때는 이분들이 맞게 투자를 한 거예요, 다.
네.
그러니까는 삼성전자도 왜 잘 아시다시피 95,000원까지 갔던 게 저도 여기에서 샀던 건데 뭐 8만 원, 이제 8만 원 작년에 배당되는 날 있잖아요. 배당되는 날 종가가 80,200원이었어요. 그 배당락 되고서 80,100원에 시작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올 초죠. 작년 말, 작년 마지막 주만 해도 79,000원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그 배당을 받고서 장도 안 좋은데 79,000원대. 그때 저도 1차적으로는 다 팔았었던 거예요. 저 가격에. 그리고서는 7만 원까지 떨어지니까는 좋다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여기야 뭐 괜찮겠지 해가지고, 이거 크게 나쁘게, 그러니까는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평균적으로 다 이래요. 그 손해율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최근에 빠진 거니까는. 최근에 추가로 빠지면서 그 원자력 관련주들 빠지면서 같이 빠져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 낙폭이 좀 작은 거고, 현대차 같은 거는 최근에 실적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는 최근 꼭지에 사신 거겠다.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요번에 10만 원 넘어갔다가 그래도 그러니까 요것도 그렇게 크게 물린 건 아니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현대차, SK 하이닉스 이런 거
이게 이제 코스피 보유국에서 상위 10개 종목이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여기서 이제 98만 684명. 이제 저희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가장 많은 종목을 이제 보유하신 분들 거를 저희가 이제 상담해 드리는 그런 거니까요.
보유하신
삼성전자부터 한번 저희가 한번 보고 가면.
이제 요런 방송이 구독이 잘 안 돼.
네. 왜요?
이게 미끼로 그래서 뭐 몇 년 뒤에 떼돈을 번다든가 그런 거를 해야지 이게 구독자가 확 나지.
네네.
잘 아시죠?
네네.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니까요.
아, 그래. 이제는 최악은 조금 벗어난 것 같은데 그래도 안심할 단계는 아니죠.
네. 네.
그러니까 뭐 힘이 좋으면 요거까지 갈 수도 있고, 여기에 지금 내려오는 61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 역배열에서 여기 위에 121선 있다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뚫기는 요원하죠. 그죠? 그래도 지금 이제 52,000원, 거기에서 56,500원까지 왔으니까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맴맴 해야죠.
네.
55,000원 근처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간 조정이 한참 진행이 돼야 되는데, 요것도 얼마 전에 한 2, 3일 전에 한번 보도로 나왔어요. 미국의 그 엔비디아라든가 그 반도체 주보다는 좀 덜 빠진 거예요. 덜 빠진 거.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떨어질 때 처음에는 많이 떨어졌는데 미국의 그 엔비디아 또 대표적인 그 반도체 주들 있잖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덜 빠진 거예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제가 잘 아는데 95불까지 갔다가 지금 54불 막 이전이니까는 거기는 40% 이상 빠졌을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30%는 안 되니까는 그거에 감사해야죠.
네네.
<laughs> 이게 상황이 지금 그래요. 예.
이게 이 차트가 지금 이렇게 가면서 이평선들 내려오고 여기서 서로 만나면서 쭉 이어지면서 그러다 보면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들이 좀 분위기 만들어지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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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턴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제 세계 주가가 다 빠지니까는 60일선을 타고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급락세로 나왔잖아요.
네.
그래도 여기가 최악의 그래프인데 이게 차트상.
네.
근데 이제 여기 5일선을 타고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모아져야죠. 그러니까는 제가 보기에도 아무튼 올겨울은 넘어야지 될 것 같아요. 이게 쭉 내려오는 게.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나중에 뭐가 나와요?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제 뒤집어져야지 이제 그러니까 기간 조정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최악은 지났다.
예, 최악은 조금 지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봐야죠.
네.